올해로 10회째 국토대장정을 하는데 우리 참모들이 아주 정성스럽게 치사문을 잘 써왔는데 이것 대신에 제가 좀 생략을 하면서 이 의의를 대화식으로 우리 학생들하고 나누고 싶습니다. 제가 이미 언론 지하라든가 여기에서 계신 분들은 저에 대해서는 모든 걸 다 알고 있으리라 믿습니다. 저는 국방장관보다도 해군 참모총장으로서의 명예가 더 높다고 생각하고, 장관할 때도 제가 대통령께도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오래 하고 이런 것은 전혀 관심하지 않습니다. 국가를 위해서 하고자 하는 일을 하는 것이 장관이지 오래 하는 것은 저에게 의미가 없습니다. 저는 해군 참모총장으로서 명예를 더 중히 여기기 때문입니다. 하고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장관 때 하던 일 중에서 가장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9.19 군사합의는 전 세계적으로 각광을 받았던 뉴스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CNN 전 세계 인구를 다 상대해서 지켰던 인물이니까 얼굴 벗어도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감출 필요는 없고요. 그래서 오늘부터 여러분들은 10박 11일 동안 한반도 DMZ 320km에 이르는 대장정에 출정을 하면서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자유와 이 평화에 얻어진 것이 아니라 수많은 선배와 선조들의 희생과 피에 의해서 얻어진 결실이라는 것을 다짐하면서 그 현장을 보고 실제 확인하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9.19 군사합의를 제가 잠깐 말씀드렸는데, 9.19 군사합의는 그 목적이 전문에 한반도 긴장을 완화하고 상호 신뢰 구축을 위해서 이 조약을 한다 하는 뜻입니다.
DMZ라는 것은 비무장지대로서 전쟁을 잠시 멈추고 있는 휴전협정이 그어진 것인데 9.19 군사합의는 그걸 넘어서 한반도의 긴장화와 완화와 상호 신뢰 구축을 하기 위해서 한 계단 높은 차원의 남북 간 군사 합의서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세세한 규정이 다 있고 그것을 볼 때 DMZ하고 NLL에 대해서 깊게 깊게 검토를 하고 확인을 해서 조약을 맺었습니다. 그 DMZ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NLL은 지금 가보지 못하는데 DMZ에 대해서 현장 확인을 하기 위해서 가는데 크게 한 네 군데 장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성 있지 않습니까? 동해 제일 처음에 올라가는데 고성의 휴전선 보면은 한반도가 150도 이렇게 비스듬히 이렇게 지정학적인데 그 위에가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그 올라간 이유를 아는 분 아세요? 지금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연결되지 않습니까? 그죠? 거기는 미 해군 미조리함 그 군함들이 2차 대전 때 활동했던 전함들이 다시 한국전에 참여해가지고 함포 지원 사격을 너무 심하게 잘했기 때문에 올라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조금만 더 올라갔더라면은 금강산을 우리 남쪽 영토로 할 수 있었는데 하는 아쉬움을 제가 이람대 사령관 하면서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근데 만약에 금강산을 확보하기 위해서 금강산에다 함포 사격을 했다면 수천 년, 수만 년 동안 이어진 자연환경이 파괴되지 않았을까, 또 이런 생각도 해봤었습니다. 여러분들이 통일 전망대 가면은 금강산 앞에 섬 같은 것을 보실 수 있을 텐데 그런 느낌을 가지면서 그때 해군과 육군이 힘을 합쳐서 전투했다는 현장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철의 삼각지에서 철원, 금화, 평강, 여기에 백마고지도 있고 6.25 때 한치라도 더 하기 위해서 한국 육군과 해병대들이 정말로 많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유해를 발굴하기 위해서 DMZ 안에 있는 화살머리 고지가 가장 심각한 전사자들이 많았었는데 그걸 발굴하기 위해서 화살머리 고지에 우리 연대장하고 북한군하고 악수하고 같이 GP라고 서로 경계하던 10개가 한 본래 비무장지대 내에는 총포, 소총 이상의 병기를 탑재를 못하게 돼, 갖다 놓지 못하게 돼 있는데 이걸 전부 다, 그래서 제가 현장을 가서 확인하니까 북한군에서 총 한 방만 쏘면은 GP를 바로 날려버릴 수 있게끔 완전히 정조준 해놓고 완전 탄약을 완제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사수가 있는 게 아니라 모니터로다가 딱 누르면 바로 한 수천 마리 날아가게 됐어요. 일촉즉발의 전투 상황이 준비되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GP를 남쪽과 북쪽 공이 10개씩 폭파시켰습니다. 그리고 DMZ 안에 유해를 발굴하기 시작해갖고 수많은 전사자들, 중공군들, 인민군들 찾아냈습니다. 제가 거기를 계속 고집을 한 이유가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 철도선이 동해선하고 이쪽 파주하고 개성의 경의선은 연결이 됐었습니다. 그런데 한반도의 가장 중심으로 서울에서 원산까지 이 경원선을 연결시켜야만 TSR이라고 해서 러시아를 횡단하는 대륙 철도가 그대로 연결됩니다. 그 철도를 타고 이준열사라든지 헤이그 밀사들이 갔었습니다. 그 철도를 복원하기 위해서는 그 화살머리 고지가 일단 평화지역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국가의 장래와 남북 통일을 염두에 두고 그 지역을 제일 먼저 폭발을 시키고 평화지역으로 했었습니다. 그런 의미를 좀 이해해 주시고, 화천에 가면은 855라는 게 있는데 아까 이 간부님들 와서 855가 왜 855냐. 855 아는 분 손 들어보세요. 제가 10,000원 드릴게요.
이름이 아까 참가했던 사람 말고. 화천 지역에는 8호도 있고요. 평화의 댐도 있고 비목이란 노래의 그 공원이 있습니다. 병사들이 이름 없이 죽어갔을 때 그런 노래죠. 8호는요, 이 수풍 수력발전소의 전기를 서울에서 받았는데 차단을 시켰어요, 북한에서. 그런데 전기가 부족해가지고 화천 수력발전소가 굉장히 그 당시에는 큰 수력발전소였습니다. 그래서 그 호수에서 치고 올라갔을 때 우리 국군이 오랑캐 중공군들을 무찔렀다 해서 8호라고 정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 이름을 붙여줬습니다. 그렇게 그 화천 수력발전소를 획득하기 위해서 엄청난 희생을 겪었다 하는 것이 화천 지역입니다. 이승만 대통령 고향이 본래 해주거든요. 연백 평야를 점령하면은 30만 인구를 먹여 살 수 있는 평야다. 그걸 수복하기 바란다 하는 의의가 있어서 한국 해병대들이 1연대가 참가해서 반 정도 희생을 했습니다. 미 해병 1사단이 전통 있는 사단입니다. 1차 대전, 2차 대전 거쳐서 한국전에서, 그 다음에 이라크전에서도 바그다드를 제일 먼저 점령했던 사단이 미 해병 1사단이고, 미 해병 1사단장 하던 사람이 매티스 장관입니다. 매티스 장관 때 저와 같이 제 동생으로 했는데, 그런 설명을 그 판문점 가서 매티스 장관하고 얘기할 때 정말로 매티스가 감격했다고 할까요? 뭐 그렇게 했는데, 이거를 판문점을 조금만 더 한 30km만 밀고 갔으면은 좋았을걸. 고려 왕도 개성을 점령하고 연백평야를 점령할 수 있었는데 아쉽다. 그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파주에 가서 도라산 높이에서 그런 것을 보면서 우리가 피나게 지켰던 DMZ, 그리고 통일해야만 하는 미래, 여러분들은 현장을 잘 답사하고 미래를 잘 설계하는 젊은 한국 젊은이가 되기 바랍니다. 젊은 대학생이고 젊은 고등학생이 되기 바랍니다. 그리고 갔다 올 때까지 여러분들 부모님이 안전하게 귀가하는 걸 생각하고 있고, 또 여러분들의 선생님이나 여러분들 친구들이 진짜 국토에 대한 뭘 느끼는 그런 행군이었다고 자랑스럽게 얘기할 수 있게끔 보람된 열흘을 보내기 바랍니다. 혹간에 기회 말이야, 내가 야간도주해갖고 술 한잔하고 누구누구하고 사귀고 왔어, 이런 추억 만들기는 유치한 추억입니다. 대의를 위해서 또 남북관계를 위해서 또 미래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큰 꿈을 갖고 큰 의지를 느끼는 그러한 기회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